쉽지? 네? 어? 진짜? 저 나중에 이걸로 오늘은 제일 바쁜 날을 한번 찍어볼 거예요. 제가 프리랜서라서 매일매일 하는 일이 다른데 제일 바쁜 날이 목요일이거든요. 목요일은 아홉 시부터 출근을 해서 밤 열 시에 맞춰서 귀가가 열한 시에 되는 그런 풀 스케줄인 날이어서 그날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다른 날은 뭐 두 시간 일할 때도 있고 일 안 할 때도 있는데 이렇게 프리랜서 같은 경우는 아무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작! 뭐야 갑자기? <laughs> 안녕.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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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자, 저랑 늘 함께하는 첫 시간에 뭘 하죠? 아, 어지러워. 잠깐만. 뭘 한다고? 리듬 트레이닝. 리듬 트레이닝 뭐죠?
리듬 트레이닝.
그게 뭐냐고. 알겠다고. 그게 뭐냐고.
리듬 트레이닝 하기.
아, 진짜. 다운 리듬은?
아래로.
그러면 up 리듬이 있기 위해서 그 전 박자에는?
다운을 해야 된다.
반대로 다운 리듬이 있기 위해서 그 전 박자에는?
Up을 해야 된다.
리듬을 체인지하는 세 가지 방법은?
Stop,
Slow. 뭘 가르쳐? 다 아는데. <laughs> 맞아요. Stop과 double과 hold가 차례대로 들어가면 돼요.
네.
네.
좋습니다.
누가 수업 중에 하품을 하나?
아니요, 조금 목소리를.
봐준다. 꽤 재치셨어. 해볼까요? 일, 삼, 칠, 이, 오, 팔이야. 수연 알겠지? 일, 삼, 칠, 이, 오, 팔이고 stop과 double과 hold 차례로 들어가는 거 이해했어?
네.
해볼게요. Up부터 오, 육, 칠, 칠, 팔, 일. 뭐야? 일, 삼, 칠, 오, 육, 칠, 칠, 팔, 일, 이. 이해 못한 사람? 모르겠어요. 알겠는 사람? 그러면 그 전에 박자에 한번 해볼까요? 전에 박자 아니고 전에 M 박자에 일, 칠, 팔, 일, 이, 삼, 사, 육, 칠, 팔, 일, 이, 삼, 사, 오, 일, 한 번 더 나랑 같이. five, six, and seven, eight, one, two, five, six, seven, eight, one, two, three, four, five. 여기서 영상 찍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. 대박. 와, Hanlim 유튜브 진짜 오랜만이다.
에스엠 연락 주세요.
<laughs> 에스엠, 에스엠 하이브 연락주세요. 요즘 하이브가 대세니까.
와이지?
너네 학년에 하이브 있다며?
네.
첫 만남씩. 첫 만남.
아, 그래 맞아.
저희 나중에 이걸로 소울하면 안 돼요?
어,
우리가 근데 할 일이.
근데 우리 소울 어, 안 됐잖아.
어, 맞아.
너무 아.
어. 꿈에서 꿈에서.
아.
다음
또 쳐봐. 약간 이거 치는 거. 성실하게 했었어야지.
어. 열심히 했는데.
그러니까 열심히 했는데 열심히 했는데 더 열심히 한 애들이 있어가지고 탈락을 해버렸다.
저 이십일 번으로 돼가지고. 어.
우리 집 네코크 바보.
<laughs> 이해하게 됐다. 자, 해보겠습니다. 가사에 충실한 안무야.
가충안.
어, 가충안이어가지고요. 노래 다들 아시죠?
네.
너네 다이나믹 듀오 세대야?
네, 완전 좋아하죠.
아니죠. 북야크 들고 and 그 clap은 자유세요. 어, clap은 안 치셔도 되세요.
아.
한 번 더. Seven. 그때 널 봤어. Five. 숙여! Eight. 하고 singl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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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nd 나로 갈 거야. Five, six, seven. 됐어 포인트. 하긴 약해한 친구는 포인트 같이 해줘야 돼. 됐어 포인트. 진짜. <laughs> 얘만 하면 돼, 얘만. 우리는 안 해도 돼. 됐어 포인트. 좋다. <laughs> 하고 우리는 됐어 포인트 한 다음에 상하체 isolation 됐어 로 갈 거야. 한 번 더 시작. 됐어 포인트 됐어 할 때 snare를 빵 하고 쳐줄 거야. 어, 근데 약간 이게 웅 올라온 느낌보다는 빵 하고 여운 빵 하고 그대로 이 vibe 가져가서 all the back 인 거야. Seven 빵 찍고 하 찍고 하. 이제 어려워. 킥 seven eight 치고 치고 둥둥. 이거를 빠라방빵 빠라빵빵. 잘한다잉. 맞아 맞아. 여기서 약간 악센트를 치고 둥둥. 한 번 더. Seven eight 치고 둥둥. 그리고 그대로 끼라 빵빵 들어와.
아,
빵빵 들어와.
끼라 빵빵 한 번만 다시.
어, 끼라 빵빵.
끼라 빵빵 들어와.
끼라 빵빵.
끼라 빵빵. 우와, 이거 웃겨요, 저. <laughs> 엉덩이 긁는 것 같아요.
보지 마, 스스로 보지 마.
아, 네.
이게 안으로 이게 맞아요.
어, 보지 마. 끼라 안으로.
아, 원숭이 같아요, 저.
한 번 더. 좀 빠르지?
네.
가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하하하. 웃을 때 하하하 이렇게 안 웃잖아. 하하하 이렇게 웃는 건 하하 만 생각하시면 돼요. 우와, 어, 아이돌 같았어. 하고 참만 질문.
저 선생님 엠비티아이 궁금해요.
뭘 것 같아?
이엔티피.
아이에스티피. 아, 이에스티피.
이엔티제이. 이에스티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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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에스.
엔티. 이에스티제이.
엔티 뭐야?
이엔티피.
나는 F야.
우와.
칭민쌤 완전 까다로워요.
완전 T일 것 같아요.
<laughs> 내가 언제 T처럼 행동했어?
완전 T일 것 같아.
내가 언제 T처럼 행동했어?
지금.
아, 지금도? <laughs> 인간 T야 지금. 나 T 같아? 나 T 아니야.
아, 근데 F. 완전 T 같아요. 예전에. T야.
그치, 나 F 같지? 그니까. 나 F 같지?
근데 완전 진심으로 하면은 F실 것 같아요.
네.
아, 쟤는 가짜라고 있는 거야?
약간 장난으로 치면은 약간 T인데 진심으로 제가 <laughs> 이러면서 말하면 선생님 F실 것 같아요.
어. 아, 네가 흐 해야지 내가 F로 대하는.
아, 그러네.
되게 극적이다. 기억해? 어디 가서 수연쌤 T 아니야 이러면은 완전 완전 완전
야, 수영쌤 이에스에프피.
완전 F.
완전 감정적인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해줘. <laughs> 가스라이팅 아니야? 수연쌤 완전 인간 F라고 얘기해줘.
네. 근데 이제 다 까먹었어요.
헐.
우와.
<laughs> 뭐야? 아, 아니야. 한 번 더. 그렇다. 와! 네! 네!
골랐어 그때 널
해볼까요? 네. 자, 숨 고르면서 새로운 마음으로 아, 새롭다. 이제 한번 해볼게요. 오늘 했던 거 하마차차, 소울차차, 그리고 freak으로 variation 할 건데, 내가 생각했을 때 variation이 가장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그 행동의 카운터 안에서 움직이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하마차차가 일, 이, 삼, 사, 오, five and six and seven, eight. 몇 카운트야? 팔 카운트 안에서의 variation 들어가는 거야. 예를 들어서 일, 이, 삼, 사, five and six and seven, eight 이런 식으로. 이렇게 들어가면은 어떤 동작을 넣어도 시작을 하마차차로 했고 내가 인지를 한 다음에 하마차차로 끝냈기 때문에 아, 뭔가 이것에 대한 variation을 하려고 했다 라는 게 스스로 느껴지고 또 활용도 할 수 있고. 나중에 이거 basic은 다음에 언젠가 해줄게. 방식만 가져가면 오른발만 쓰면 되거든? 얘를 그냥 넘기세요. 끝! 해볼게요. <laughs> 하마차차 들어갈 거야. 칠, 육 and seven, eight. 신데 얘들아. 내 개인적인 소견이고 내 개인적인 어떤 생각이지만 내 수업을 따르는 친구들이니까 내 앵글을 담고 싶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. <laughs> 그지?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 하마차차 들어갈 때 발 모양이 이 오른발과 왼발이 만나는 순간 골반이 뒤틀린다고 생각을 해요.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. 이해됐어? 이렇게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얘를 넘어가는 순간 이미 닫혔어, 골반이. 닫히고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하면서 살짝 얘가 회전하는 느낌이 들거든. 그래서 내 앵글을 따르고 싶다. 만에 하나. 연습할 때 다르겠지만 그러려고 하시면은요, 왼발이 축이라 했을 때 이 축을 넘어가면 안 돼요. 여기서 치고 여기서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넘어가면 열리게 돼 있어. 그래서 치고 치고 치고. 이해했어요? 한번 내가 말하는 거 생각하면서 해봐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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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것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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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 했을 때 골반 움직임을. 삼, 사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two step three, four and five. 들어와서 하마 차차로 가는 것 같아. 어떻게 해야지? 하고 있어?
네.
아, 하고 있지? 네. five, six, seven, six and a seven, eight, one and.
와우.
한 번만 더 해볼까요? 요렇게 variation이야, 얘들아. 알겠나?
네.
나열이 아니고요. <laughs> 이런 게 variation. 한 번 더. 천천히. 진정. seven, eight, one. 또, 또, 또. 또, 또, 또. six, seven, eight, one, two, three, eight and a 차차. 하, 하, 하. 집 아닌데? 하, 하, 아, 하, 하. 하하하하하. 이렇게 가시면 돼요. 하하하하하. 다시 해줄게요. Seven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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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웃을 때 하, 하, 하 이렇게 안 웃잖아. 들어와. 리듬 두 번, 리듬 두 번이다. 진짜로. 진짜. 한 번 더.